2023년 오케이. <clears throat> 17일차 댓글 이벤트 당첨자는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17 골고다 즉 해골의 곳에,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여. 오늘 왜 안 읽어지지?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로라. 피곤함일러라. 피곤함일러라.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입 맞추는 자가 화잇은 진저 눈먼 인도자여 화잇을 진저 눈먼 인도자여 인도자여 화잇은 진저 눈먼 인도자여 인도자여. 오늘 본문은 재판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 당시 만약 나의 이익과 삶의 문제를 양은 지극히 작은 자들을 잘 섬김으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등급으로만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잃었던 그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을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그리고 가르쳤었던 그렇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다 닮아 다 했는데.